안녕하세요. 메가스터디 러셀 중개 윤성욱 선생입니다. 아쌤 내신FINAL 수원 중간고사 대비 모의고사 2회차 22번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가우스의 로그 값들의 합을 의미하죠, 여러분들. 뭐 어렵지는 않은 문제예요. 가우스 x의 의미가 뭡니까? 가우스 x는 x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죠. 크지 않다는 말이 뭡니까? 이게 작거나 같은이죠. 작거나 같은. 그래서 얘들보다 작거나 같은 정수 중에서 최대값 찾으라 그 말인데요. 이 가우스 x를 좀 새롭게 접근을 하자면요. 얘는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어요. x에서 양의 소수 부분을 버린 값. 이렇게. 그래서 가우스의 예를 들어서 2.73이라면 이 2 더하기 0.73의 소수 부분 버리면 얘가 2가 되겠죠. 맞죠? 그다음에 가우스의 마이너스 1.23 하면요. 얘는 무엇이 돼요? 마이너스 2 더하기 0.77 해서 양의 소수 부분 버리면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고 보면요. 아, 여기서 우리가 아이디어를 기반해서 로그의 3의 x를 가우스 한다는 이 의미가 뭡니까? 여기에서 양의 소수 부분을 버린 값, 즉 정수 부분을 의미하는 거예요. 얘는 로그 3의 x의 정수 부분. 얘를 말하는 거죠, 여러분들아. 그쵸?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정수 부분을 구하라 그 말이에요. 그럼 데이터 쉬워요, 여러분들. 요거 가지고 그냥 계산을 하시면, 자, 이겁니다. 로그의 3에 자, x 값이 어디에서? 1에서 2까지는요, 무엇이 됩니까? 얘는 0보다는 뭐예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작을 거 아닙니까? 그쵸? 그 다음에 로그의 이 3부터 어디까지? 3에 3부터 어디까지요? 3의 제곱인 8까지는 얘는 2보다는 작고 1보다는 크거나 같겠죠? 맞죠? 그 다음에 어디? 로그의 3에 자, 9보다는 크거나 같고 어디까지? 26까지 작은 이 범위에서는 3과 뭐 사이에요? 2 사이가 되겠죠? 마지막으로 이제 로그 3에 자, 이 로그 3에 요 27보다는 크거나 같고 80까지는 어때요? 4보다는 작고 3보다는 크거나 같을 거라 그 말이에요. 됐어요? 그래서 결국에 얘를 가우스하면 다 0이잖아? 그래서 0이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 있는 거죠. 그래서 얘를 가우스하면 얘는 1이 되죠. 1이 몇 개예요? 1이 8과 3 사이. 즉 어떻게 됩니까? 9에서 3을 빼면 됩니다. 원래 각 경계 끝과 끝이면 여기서 이거 뺀 다음에 더하기 1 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8에서 3 빼고 하나 더하면 되겠죠. 이렇게. 맞죠? 9에서 6, 3 빼는 거니까 6이 될 거고요. 얘는 2가 되겠죠. 가우스를 취하면. 요 가우스를 취하면 2가 되는데 2가 몇 개예요? 26부터 9까지니까 그러니까 27에서 9를 빼는 거랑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그래서 27 빼기 9 해서 18개죠, 18개. 맞죠? 그러면 이거 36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마지막으로 가우스를 이렇게 취해 주시면, 자, 이 가우스를 취하면 이게 결국 3이 되고요. 3이 몇 개 있습니까? 81에서 27 빼면 되지. 맞죠? 81에서 27 빼면 얼마요? 54인가요? 맞죠? 81 빼기 27 하면 3 곱하기 54. 그러면 이게 162가 되네. 그럼 얘들의 합을 다 구하시오. 이렇게 해서 합을 다 구해라 라고 하면 이게 얼마입니까? 따라서 0 더하기 6 더하기 36 더하기 162 해서 이거 40이죠? 그래서 여기가 204 하고 답을 낼 수가 있겠네. 그래서 22번 답은 요 가우스를 한 로그 3의 x의 정수 부분의 합들은 204가 되더라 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이해되셨습니까?